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 기간에 굉장히 이슈가 된 분이 있죠. 바로 소크라테스 형입니다. 가수나훈아 선생님이 비대면 콘서트를 방송을 했었는데 이때 자작곡 테스형이라는 노래를 불렀죠. 근데 지금 이게 음원을 휩쓸고 굉장히 인기가 있는데 이 노래 제목의 테스형이 바로 고대 그리스의 아테네 철학자 소크라테스를 말하는 겁니다. 소크라테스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이게 너 자신을 알라, 이 말이 제일 먼저 떠오를 텐데 이건 사실 테스 형이 한 말이 아니고 델포이에 있는 이 아폴론 신전, 지금 그림을 올려드렸는데 여기에 입구에 새겨져 있던 말이라고 하죠. 사실 델포이라는 이 지역 그리고 이 신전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이 제우스가 이 세상의 중심이 어딘지 궁금하다 이렇게 해서 양쪽 끝에, 그리스 양쪽 끝에서 이렇게 독수리를 날렸는데 두 독수리가 딱 만난 제일 가운데 지점이 바로 델포이였다고 하고요. 여기에 세워진 이 사원에서 신탁이죠. 그러니까 점을 봤는데 이따가 설명드린 페르시아 그리스 전쟁에서 페르시아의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도와주는 게 바로 이 델포이 신전의 신탁입니다. 그리고 소크라테스 하면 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죠. 우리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운 거, 문답법, 산파술, 자, 이런 거 한번 들어보셨던 것 같을 텐데요. 아무래도 소크라테스 형이 굉장히 그 머리가 좋죠. 그래서 INT를 많이 찍은 어떻게 보면 지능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언어 스킬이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해 있겠죠. 이 문답법이 뭐냐면 상대방이 어떤 의견을 피력하거나 아니면은 반론을 제기해요. 그러면 테스 형은 거기다 대놓고 이제 계속 질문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과가 맛있지 않냐 이런 말을 하면 테스 형은 맛있다는 게 도대체 뭐냐, 결국에 질문을 반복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결국에는 아무것도 잘 모른다는 이 무지를 깨닫게 만드는 고급진 언어 스킬인데요. 근데 이게 굉장한 부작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그림에 앉아있는 이 노인네가 바로 소크라테스 형이고요. 그 머리 위에다 물을 붓는 이 여자분이 바로 소크라테스 형의 아내분인 크산타페라는 이분입니다. 근데 왜 머리에다 이렇게 물을 붓고 있냐? 원래 이 소크라테스는 석공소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그래서 석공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맨날 뭐 일은 안 하고 나가서 맨날 토론하고 이렇게 했던 거죠. 석공일을 결국에는 아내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맨날 술 먹고 집에 와서 이렇게 주정을 맨날 부리니까 말싸움을 하게 되겠죠. 집에 돈 좀 벌어와라 뭐 이렇게 얘기할 때 소크라테스 형이 또 주책맞게 산파술, 이 문답법을 계속 시전을 하는 거죠. 이거 뭐 제자들이라든가 아니면 뭐 토론을 하는 사람들하고는 말이 통하는데 이 집에 와서 이 와이프랑 그렇게 한번 하면은 남편분들 어떻게 되는지 다 아시죠? 굉장히 힘들어지고 부부싸움이 끝나지가 않죠. 소크라테스 형의 제자가 그걸 딱 보고 심각하게 질문을 하죠. 스승님, 제가 결혼을 해야 되는 겁니까? 안 해야 되는 겁니까? 했더니 해도 후회하고 안 해도 후회한다. 이렇게 명언을 남겼습니다. 사실 뭐 나훈아 선생님이 테스 형이라고 부를만 하죠. 사실 이렇게 희화한 부분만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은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에요. 공자, 석가모니, 예수, 소크라테스 이 네 분을 4대 성인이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서양 철학의 뭐 아버지 또는 서양 철학을 처음으로 시작했던 분 이렇게 부릅니다.
특히 소크라테스의 애제자가 바로 플라톤이고요. 그리고 플라톤의 제자가 또 모두 다 아시는 아리스토텔레스고요. 그리고 또 아리스토텔레스의 제자가 바로 알렉산더 대왕입니다. 그리스를 뭐 거의 전부 다 통일을 하고요. 페르시아도 전부 통일을 하고 인도까지 가서 알렉산드로 제국을 건설했던 이런 사람인데, 인도의 인더스강을 이렇게 건너서 또 한번 동쪽으로 한번 가서 다 점령을 해보자 했었는데 열병이 퍼지면서 다시 바빌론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전열을 재정비하는 과정에 사망을 했죠. 그래서 어디까지 영토 확장될지 몰랐는데 알렉산드로 제국이 요 정도에서 끝난 이런 참 불운의 왕입니다. 그리고 우리 소크라테스 형으로 다시 돌아오면 유명한 게 있죠. 바로 소크라테스의 죽음인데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도덕책에 보면은 악법도 법이다, 이런 말을 많이 배웠을 거예요. 근데 사실은 소크라테스 형이 한 말이 아니죠. 1930년대 일본의 법학자 오다카 도모가 법철학이라는 이 책에서 쓴 내용인데, 이게 와전되고 와전되면서 테스 형이 한 말이다, 이렇게 와전이 된 건데, 사실 우리가 테스 형의 죽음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건 왜 아테네의 재판에서 이렇게 사형이 선고됐냐는 겁니다. 죽은 이유가 굉장히 황당해요. 아테네가 믿는 신을 믿지 않았다. 그리고 청년들을 타락시켰다. 그리고 아테네 민주주의를 부정했다. 이런 이유로 이렇게 사람을 죽입니다. 굉장히 황당하죠. 그때는 이게 도편 추방제 뭐 이런 게 있어서 도자기가 만들다가 안 된 걸 이렇게 깨부쉈는데 그거를 재활용해서 거기다가 투표를 해가지고 사람을 뭐 추방하고 죽이냐 살리느냐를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 형도 결국에는 뭐 전날에 도망을 가라 했지만 그냥 당당하게 독주를 마시고 죽었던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소크라테스가 죽은 이유는 사실은 아테네가 스파르타와 한판 제대로 붙었던 펠로폰네소스 전쟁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기서 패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테네가 스파르타의 지배를 받게 되는데, 아테네 사람 중에도 스파르타 편에 붙어서 아테네를 이렇게 다스렸던 사람이 있어요. 크리티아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굉장히 폭군짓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소크라테스의 제자였어요. 이제 아테네 사람들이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내전을 일으켜서 결국에 폭군을 몰아내서 죽였고요. 그리고 나서 화풀이 대상이 또 필요하니까 스승인 소크라테스를 고발해서 죽였다, 이런 얘기가 있죠. 당시 고대 그리스 아테네가 이렇게 몰락하는 과정에 사람들이 광기에 휩싸이게 되는데 이때 희생양이 되었다 이겁니다. 그 당시에는 외모 지상주의가 굉장히 활개를 쳤던 때가 바로 아테네의 시절이라고 하는데, 예쁜 사람은 사람을 죽여도 무죄가 선고되고 뭐 잘생긴 사람은 사람을 죽여도 무죄가 선고되고 뭐 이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테네가 몰락하는 과정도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여러분 영화 300 기억하시죠? 바로 페르시아와 이 아테네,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의 전쟁을 다룬 영화인데요. 지금 지도에 이즈미르라고 나와 있는 여기 보이시죠? 요 지역의 해안가 전부가 당시 이오니아 지역이라고 불렸는데, 페르시아가 여기를 점령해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독립을 하고 싶어서 이오니아 지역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때 아테네가 이때 파병을 해주죠. 근데 결국에는 페르시아가 이 반란군을 전부 다 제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병력을 지원해준 아테네도 한번 깨부수자 하고서는 시작된 전쟁이 바로 페르시아 전쟁인데요. 1차에는 페르시아가 침략을 했다가 이제 폭풍우를 만나가지고 그냥 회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2차로 아테네에 쳐들어간 전쟁이 바로 그 유명한 마라톤 전쟁입니다. 근데 페르시아가 굉장히 대형 제국이었기 때문에 아테네에 쳐들어오니까 스파르타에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스파르타 같은 경우에는 이 철기 문화의 도리아인들이 남하를 하면서 그 지역에 다수의 메세니아인들이 이쪽에 살았는데 여기를 점령해서 세운 나라가 바로 스파르타거든요. 다수의 메세니아인들을 뭐 노예로 부리고 이렇게 억압을 하면서 있었는데 전쟁에 참여하게 되면은 반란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두려워서 스파르타는 전쟁을 하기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원을 거절을 했고요. 어쩔 수 없이 아테네 혼자서 페르시아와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이 마라톤 지역에서 페르시아군을 1차로 격파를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페르시아인들이 다시 배에 승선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돌아 들어가서 아테네 후미를 공격할 거다, 이런 첩보를 입수를 하게 되는 거죠. 이때 마라톤이라는 지역에서 아테네까지 거의 한 40km 정도 되는데 페르시아 군대보다 더 빨리 가서 방어를 해야 되니까 이때 병사가 40km를 쉬지 않고 달려가서 페르시아군이 쳐들어오니까 바다 쪽을 방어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죽었다 그러죠. 그래서 결국에 페르시아가 이 해상 공격로를 통해서 왔는데 아테네군이 벌써 방어를 하고 있는 걸 보고 나서 다시 회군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병사의 죽음을 기리는 의미로 이 마라톤이라는 게 스포츠 종목이 된 거죠. 페르시아가 이렇게 2차를 끝내고 3차에 걸쳐서 아테네에 이렇게 쳐들어왔거든요. 이 3차 전쟁이 바로 그 유명한 영화 300에 나오는 나는 관대하다던 그 크세르크세스, 정말 기억을 하시죠? 영화를 보신 분들은. 페르시아군의 육군들은 이렇게 삥 돌아서 육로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는 이제 스파르타가 일부 정예병 300명 그리고 그리스 동맹군 4,000명 포함해서 중요 방어 지점인 테르모필레 이 지역에서 파병을 해서 방어를 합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좁은 지역에서 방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페르시아 대군이 들어와도 여기서 뚫어낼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아시겠지만 계곡을 우회해서 양방에서 공격을 하는 바람에 레오니다스 왕도 전멸을 하게 되죠. 실제 테르모필레 지역에 가보면 이렇게 동상이 서 있는데 정말로 영화 300에 그 사람이 그대로 여기 동상에 서 있죠. 페르시아가 육상에서도 왔지만 해상에서도 왔었는데 위쪽은 바로 스파르타 정예군이 맡고 있었고 아래쪽은 아테네가 맡고 있었는데 페르시아가 이제 해상으로도 쳐들어왔죠. 그때 아르테미시온 전투를 했는데 아깝지만 페르시아에게 아테네가 패배를 하고 뒤로 후퇴를 하게 됩니다. 실제 페르시아군이 아테네를 포함해서 그리스 위쪽 지역은 대부분 점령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의 헬라스 동맹이 이렇게 뒤로 후퇴를 해서 코란트 지역을 그리스 헬라스 동맹이 단단히 막아놓으니까 육군은 못 들어오고 이제 해군이 들어오는데, 근데 이 살라미나 섬 근처에서 대패를 하고 페르시아군이 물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처음에 설명드린 델포이 아폴론 신전이라는 데가 있죠. 여기서 신탁, 그러니까 점을 봤다고 했는데 여기서 힌트를 얻어서 배를 미리 만들어둔 게 굉장히 승리를 잡는 큰 역할을 했고요. 이때 해전에서 이 아테네가 페르시아를 이긴 방법이 바로 충파입니다. 이 좁은 살라미 해역에서 선단을 이렇게 단단하게 철로 만들어 놓고 배를 들이받아서 침몰을 시키는 방법이었는데, 이 살라미스 해전에서 패한 뒤에 나는 관대하다, 이분은 이미 퇴각을 했고요. 그 사촌인 마르도니우스한테 여기서 이제 전투를 맡겨놓고 떠났죠. 그러고 나서 다음에 스파르타가 이제 본격적으로 전쟁에 참여를 하면서 페르시아군은 퇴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아테네가 페르시아 전쟁을 이렇게 승리로 이끌고 나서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번성을 하기 시작해요. 주변 폴리스에 페르시아가 다시 들어올 거다 이렇게 해서 침략에 대비하는 군자금도 받았고요. 처음엔 이걸 델로스 섬에 보관을 했는데 사실상 이 돈을 아테네의 번영자금으로 사용을 했죠. 그러면서 아테네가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점점 이제 아테네가 커지기 시작하니까 원래 기존의 맹주가 스파르타였거든요. 근데 투키디데스의 함정이라고 바로 이 신흥국이 커지면서 스파르타가 불안감을 느끼고 결국에는 펠로폰네소스라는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결국에는 아테네가 패배를 하면서 아테네가 몰락의 길을 걷게 된 거고요. 그 과정에서 그 광기 속에 소크라테스가 결국에 모함을 받고 죽음을 당했던 거죠. 사실 이 페르시아와 그리스 전쟁하면 굉장히 재밌는 게 바로 그리스 전사들의 장창 팔랑크스 전술이거든요. 이 방패로 맞고 장창으로 이렇게 찔러가지고 죽이는 건데, 페르시아의 기마병들이 정말 상대도 안 되게 다 죽어나갑니다. 그리고 스파르타인들이 굉장히 강력했죠. 그 다음에는 용병으로 굉장히 많이 활약을 했는데 이 이야기까지 하면 너무 길어지니까요. 경제랑 이거랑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이런 역사 이야기 굉장히 재밌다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 여기에 또 이어지는 경제사가 있거든요. 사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밑밥을 던져 드린 겁니다. 요거에서 이제 경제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설명을 해 드릴 텐데, 뭐 오늘은 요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